네, 안녕하세요. 김소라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성과가 안 좋다, 일을 못한다, 이런 이유로 계약이 끊기거나 해고된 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가 부족했던 거는 좀 맞는데 그냥 받아들여야 되나? 아, 좀 억울하긴 한데 이게 부당한 해고인가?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로 일을 못해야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럴 때 근로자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하나하나 짧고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일을 못하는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는 걸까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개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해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기도 하고 단순히 실적이 낮다고 해서 무조건 정당 해고가 되는 건 아닌데요. 상당한 기간 동안 기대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앞으로도 나아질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인정될 때만 해고가 정당하다라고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내가 일을 좀 못한다고 해서 바로 나를 자르는 거는 부당해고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이런 해고가 정당하다고 인정이 되는지 여부는 몇 가지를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근로자가 맡은 업무는 뭔지, 지위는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보고요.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성과가 낮았는지, 회사가 이 사람에 대해서 개선 기회, 교육 기회 같은 것들을 부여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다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사회 통념상 이 사람이랑은 계속 같이 일하기 어렵겠다 라고 이를 정도가 되어야지 해고가 정당하다라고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내가 회사에서 일을 좀 못해요. 특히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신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베테랑처럼 일을 하기가 어렵겠죠. 근데 회사에서 일을 못한다는 이유로 갑자기 해고를 해버리면 정당한 해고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 사람이 지금은 일을 좀 못한다고 하더라도 개선될 여지가 있고, 그리고 정말 심각할 정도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닌데 일방적으로 해고를 해버리면 부당해고로 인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실제 판례를 보면 이런 기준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례를 보면 근로자가 이 년 연속 낮은 평가를 받았지만 그거는 이제 상대평가였고 성과 자체가 다른 사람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도 않았는데 회사가 다른 업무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부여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해고한 거는 부당해고가 아니냐라고 법원에서 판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성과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바로 정당한 해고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성과가 매우 낮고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그 상태가 개선이 되지도 않고, 이 정도는 되어야지 해고가 정당하다고 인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내가 설사 좀 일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회사에서 해고에 대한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부당해고로 인정이 됩니다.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에 따르면 회사는 근로자를 해고할 때 해고의 사유와 시기를 적은 종이를 근로자에게 전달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해고 사유로 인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부당해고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달까지만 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구두 통보를 해버리면 부당해고로 인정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또 회사의 취업규칙 같은 경우에는 해고 절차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취업규칙상 해고에 대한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그것도 부당해고가 되는 거고요. 십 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취업규칙이 있을 거예요.
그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고 사유에 대한 설명도 없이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종료당하면 부당해고죠. 실제로 이런 해고에 대한 절차를 위반해서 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로 인정된 사례들이 많은데요. 업무를 좀 못한다고 해서 회사가 나를 해고하려고 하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사업장 관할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노동위원회 부당해고 구제 신청 넣기 전에 근무평가에 대한 거, 아니면 뭐 메신저, 메일, 교육에 대한 기록, 아니면 해고에 대한 녹취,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확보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미 부당해고 구제 신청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회사랑 끝까지 갈 수도 있지만 중간에 합의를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내가 합의금을 얼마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회사랑 어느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